팔베개 되듯이 손바닥은 뒤통수, 겨드랑이는 바닥 아래, 내려 무릎 앞바다리, 올라와 있는 왼쪽 다리 뒤꿈치를 접어서 뒤꿈치가 우리 턱과 중간 정도쯤에 올라오게 시작하는 다리를 개구리 다리로 만들어주세요. 중간 정도, 무릎을 뒤쪽 사람 방향으로 최대한 벌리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진 않을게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호흡을 뱉으면서 왼다리 한번 쭉 펴볼까요? 후 올라갈 때 후, 다시 접어 제자리 쾅 하지 않게 돌아올게요. 둘, up, 호, 마시고, 셋, 최대한 엉덩이가 뒤로 무너지지 않게끔 다섯, 후, 무릎 앞사람 따라가주세요. 여섯, 맞춰서 후, 돌아오고, 일곱, 발 모양은 V자 그대로 앞에 보고 시선은 여덟, 두 번 천천히 아홉, 골반 정면 향하게 여덟, 기다려볼까요? 중간에 잠깐 너무 세우려 하지 말고 45도 앞으로 살짝 허리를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숙일게요. 그러면 머리 위에 있는 양손을 팔뚝 힘주면서 만세 한번 해볼까요? 후, 거울로 머리 up, 다시 뒤통수로 내려왔다가 둘, up, 만세 마시고 셋, 제자리 허리 더 펼게요. 다섯, 후, 다섯 더 뒤로 안 무너져. 여섯, 네, 네 번 더, 일곱, 만세, 세 번, 천천히 여덟, 두 번 마시고 아홉, 한 번만 더 머리 위에서 up, 버티기 4, 척추 45도 각도에서 10초 하나, 둘, 손 머리 위로 안 가요. 앞으로 오세요. 셋, 넷, 다섯, 여섯, 거울 방향 대각선 1번,
대박이다.
아, 우리는
아, 네.
안 보이나? 아니? 여기 가운데 우리는 있어요. 이모님 저희 청양고추도 좀 주세요.
역시 괜히 뭘 아시네. 장난 아니에요?
맥주잔 두 개야.
맛있겠다. 청양고추를 기다리면서 먹었다.
자동이 아니야, 자동.
됐어요. 대박이다.
설마 우리까지 나오는 거 아니야?
열이네요. 맞아. 인정, 인정.
뭐예요?
아이폰 10S, 10S.
아이폰이 더 잘 나온다는
근데 이 폰이 더 이뻐요.
어떻게 된 거야?
왜요, 왜요?
여덟, 두 번, 아홉, 네, 한 번 더, 다시 여덟, 그곳에서 기다려보세요. 뒤에 다리를 떼셔서 살짝 들어보세요. 최대한 엉덩이 낮은 엉덩이. 네, 그래서 버티기 하시면서 양손을 내리기로 하나, 후, 천천히 둘, 후, 셋, 뒤에 발 바닥에 안 닿게, 넷, 다섯, 두 손 같은 높이로 여섯, 후, 네, 일곱, 세 번 더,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티기 하시면서 뒤에 다리 10번만 더 올려볼게요. 하나, 둘, up, 셋, 가운데 넷, 후, 다섯, 천천히 여섯, 일곱, 빨리 하세요. 여덟.
있어. 향이 확 나네, 불향이.
뭐 무슨 말?
이거, 어.
항상 누가 봐도
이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막, 아들 세 명을 키우면 얼마나 될까?
응. 내 말이. 어릴 때 그런 거 해본 적 있어? 벨 누르고 도망가는 해본 적 있어?
응.
그잖아.
응.
근데 이제 그 중일짜리 첫째 아들이 아파트 단지에서 어떤 아저씨 아, 퇴근하세요 이제? 아유, 고생 많으세요. M16 아직도 좀 바빠요?
그런 게 있으면 나오는 거를 나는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는. 그리고 언니는 그리고 언니 오면 저거 12개 샀는데 13개를 산 거잖아. 13개를 사고 13개 사고 410만 원 받고 12개
와.
타임랩스 효과를 줄 수 있지.
맞아. 그냥 찍어놔야겠다. 왠지 저게 우리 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요, 맛있어요.
와. 비교가 안 되네. 진짜 크다는 걸 보여줘. 와. 와. 슬란이랑 사과야. 바질소바. 와, 이거 면 불기 전에 먹어야 된대. 먹자. 망했어. 이미.
근데 인터넷 쓸 일이 없어.
그 쓸 일이 없어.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진짜.
음.
그것도 좋을 것 같아. 면접관이 들어가지고. 이번엔 사람들 다르긴 한데 같이 그래서 보니까 중간에 먹어야 중간에 산부인과 신경외과 셋이서 당직 씨를 같이 쓰는 거야. 그러면 돌아가면서 당직을 쓰잖아. 그러면 그때 이제 당직 때는 다 같이 다 가야 돼. 그 사람들이 없어. 그냥 정규 때 내가 가는 중간에 받고 산부인과 보면
가죽 스트랩은 없죠?
가죽은 현재 가죽으로 된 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가죽으로 보여주세요.
어, 네.
잠시만요.
네.
응. 은침보다는. 아, 나 저.
아, 네.
신랑분들 앞에 놔드릴 거예요. 신부 나오시면 되고 손수는 바지 안쪽에 다 넣고 나오시면 돼요.
네.
그 앞쪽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 꽂으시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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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야 돼.
가끔 이렇게 꽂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위에서 꽂아서 닫으시면은 이제 탈부착으로 쓰시면 돼요.
아, 아. 와. 근데 진짜 서가앤쿡은 서울, 여기 짱이야.
서울역.
어.
맞아. 저 구독자. 이거 좋은데 섞어.
응. 근데 이게 내가 오줌으로 많이 찍다가 지금 이렇게 찍으면은 얘가 날 안 쫓아오잖아.
아.
<laughs> 당황스러워.
네.
오줌은 딱 해놓고 그냥 내가 이렇게 편하게 앉는데 얘는 내가 이렇게 가야 돼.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진짜 깔끔해. 역시.